오랜 숙원 사업 <laughs> 우쿨렐레를 배우고 싶었거든요. 이 우리 딸이 사놓고 지가 혼자서 이제 하다가 책이 있어요. 노트가 이렇게 지가 이제 했었어요, 혼자. 이건 내가 그린 거고, 얘는 혼자 이렇게 많이 했었, 좀 했었는데 이건 다 제가 그린 거예요. 내가 배우고 싶어서 지금 코드를 좀 그려놓은 건데 요거는 배우려고 이것도 그려놓은, 저번에 조금 했었거든요. 그다음 이제 계속 또 못하다가 이제 다시 시간이 좀 나서 몇 달 여유가 있을 것 같아요. 우리 딸이 애기 낳으려면 오월 말은 돼야 올 것 같아요. 그동안 요거 우쿨렐레 기초를 좀 배우고 싶어요. 코드 잡는 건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열심히. 지금 음, 유튜브로 배우는 거예요. 유튜브 틀어놓고 저기 태블릿이 있으니까 그거 보면서 이거, 이거가 저긴데 이거 튜닝하는 건데 불이 안 켜져요. 너무 오랫동안 암흑 속에 있어서 그런가? 이거 배터리 가는 것 같지도 않고 가는 데도 없어. 열대 이거. 그래서 이거는 이거 뭐지? 태양광으로 하는 건가? 그래서 일단 여기다 꺼내놔 봤어요. 불빛을 받으면은 혹시 충전될까 하고. 오늘, 오늘은 C, F, G 세 개 저번에 했었기 때문에 제가 알긴 알거든요. 손가락이 잘 안 잡혀, 안 잡혀서 그렇지. 조금 연습했어요. 이제는 매일 연습해서 음, 우쿨렐레 치면서 노래 부를 수 있는 아주 초보 단계지만 할 수 있는, 뭐라 그래야 돼요? 뮤지션이라 할 수는 없겠지. <laughs> 취미, 취미를 할 수 있는 우쿨렐레 연주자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시작했어요. 오늘 시작, 계속 시작을 못하고 있다가 이제 시작하려고. 오늘 어떤 유튜버가 그 사람은 첫 곡으로 조개 껍질 묶어를 하더라고요. 이거 그래서 적었고, 그 전에 딴 데서는 내가 You Are My Sunshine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해봤었고, 금방 음, 이렇게 계 이름을 뜯는 거는 조금 쉽지 않지요. 연습을 많이 해야 되니까. 그냥 코드 짚는 거는 이것도 물론 연습이 많이 필요해요. 뭐든지 연습이 필요하죠. 많이 해야 되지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해보려고 그러고요. 지금 오늘 내가 가장 좋아하는 유튜버 이원지, 원지의 하루에 이원지 있거든요. 걔가 음, 유퀴즈 온더블럭에 나온대요. 그래서 저녁에 티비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. 보통 이 시간에 티비 볼 수 있는 시간은 아닌데 잘, 잘 준비할 시간이죠. <laughs> 오늘 이제 유튜브 보고 자야 되겠어요. 원지랑 곽튜브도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아까 보니까 곽튜브도 나오려고 하는 것 같던데, 곽튜브도 여행 유튜버고 이원지도 여행 유튜버인데, 이원지는 여행 유튜버이면서 요즘은 거의 일상도 해요. 일상 브이로그 같은 것도 하는데, 제가 그냥 뭐라고 할까, 어딘지 모르게 정이 가는 스타일이라고나 할까, 제 취향에 맞는 그런 친구죠. 그래서 지금 유튜브 보러 갑니다. 야, 유튜브가 아니라 유퀴즈 보러 갑니다.